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지구상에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이상한 음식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오늘은 평범하지 않은 조금은 이상한 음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세상에는 조금은 평범하지 않은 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필리핀에는 발롯이라 불리는 삶은 오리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오리알이 아닙니다. 발롯은 낳은 지 십칠 일 정도 되는 오리알로 새끼 오리의 부리, 깃털, 발톱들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어 처음 보는 사람은 먹기 힘든 음식으로도 유명합니다. 발롯은 필리핀의 주요 길거리 음식이긴 하지만 캄보디아, 라오스, 베트남에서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에는 빠니끼라고 하는 박쥐 요리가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북부 미나하산족은 특별한 날 과일 박쥐를 이용해 수프를 만들어 먹는다고 합니다. 과일 박쥐는 과일만 먹고 살기 때문에 굉장히 청결한 동물이라고 합니다. 태국에는 개미를 이용한 요리도 있습니다. 태국 북부에 가면 베짜기 개미 알을 파는 노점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노점상에서는 바나나 잎으로 싼 개미 알 스낵을 팔고 레스토랑에 가면 샐러드나 수프 형식으로 나오기도 하고 튀김으로도 먹습니다. 아이슬란드에는 상어고기를 발효시켜 사, 오 개월가량 건조시켜 먹는 하우카르틀이 있습니다. 그런데 상어의 몸에는 악취를 유발하는 암모니아가 대량으로 분포하고 있어서 지독한 냄새가 난다고 합니다. 암모니아로 인한 악취가 나서 홍어와 비슷한 맛이 난다고 합니다. 아마 나라별로 이런 평범하지 않은 음식은 하나 이상 존재할 것입니다. 이렇게 조금은 이상한 음식들이 세상에는 많이 존재합니다. 이 가운데 논란이 되는 음식들도 있습니다. 어느 정치인의 부인이 개고기는 한국과 중국만 먹는다고 발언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개고기는 동아시아 대부분의 국가들이 먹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일본도 개고기를 먹고 있습니다. 제 영상에서도 몇 차례 소개한 적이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본의 한 시민단체가 일본에 있는 한국 공관 앞에서 개고기 식용 반대 시위를 벌인 일이 있습니다. 이들은 한국이 싫어서 이런 활동을 벌이는 것이 아니라 아시아에서 동물복지에 대한 의지가 한국에서 시작돼 한국이 변하면 주변국도 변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의 영향력이 강하니 한국을 상대로 시위를 벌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한국은 개고기를 먹는 나라로 전 세계에 이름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개고기를 먹는 나라는 한국만이 아닙니다. 일본도 오래전부터 개고기를 먹어왔습니다. 일본 역사민속박물관 니시모토 토요히로 교수에 따르면 일본은 조몬시대까지 개는 주로 사냥용이었고 야요이 시대에 접어들며 반도로부터 벼농사 등 선진기술이 들어오면서 개고기를 먹는 관습도 전해졌습니다. 이후 육식 금지령으로 자취를 감추기 시작했지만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전국시대 일본을 여행했던 포르투갈 선교사 루이스 프로이스는 그의 저서 일구문화 비교에 일본인은 소는 먹지 않지만 약으로 개를 잡아 먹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후 에도시대 효고, 오카야마, 카고시마현 등지에서 육류, 특히 개 식용과 관련된 기록들이 남아 있습니다. 천육백사십삼 년 간행된 료리 모노가타리는 게를 재료로 한 국물 요리를 소개하고 있기도 합니다. 에도시대의 유명한 과학자 토다 모스이는 아키타 지방의 성주인 사타케의 초대를 받고 가서 개고기를 대접받고 너무나 맛있어서 뜰에 있던 통통한 개 날 위해 잡아 요리했네 라는 노래를 불렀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콘도 히로시 박사는 그의 저서 일본인의 미각에서 일본 열도에 살던 선주민들은 개고기의 미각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다 라고 말하며 일본인이 개고기를 좋아하는 것은 일본인의 기원을 찾는 중요한 단서가 될 것이라고도 언급했습니다. 메이지 유신 이후 전쟁과 전후 식량난으로 개를 식용으로 사용했다는 증언이나 보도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현재도 베트남과 중국 등지에서 개고기를 수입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기준 일본 전역에 개고기를 취급하는 식당이 백여 곳, 수입 규모는 팔 톤에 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최근 일본 국회에서는 개고기 유통 금지에 관한 질의가 오간 바 있을 정도입니다. 일본에는 개고기만이 아니라 더 이상한 음식들도 존재합니다. 까마귀 고기 생식 소개 기사가 논란, 최악의 경우 죽음에 이르기도, 전문가들도 경종. 최근 일본에서는 까마귀 육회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까마귀 고기 육회가 논란이 되자 후생노동성은 야생동물은 안까지 완전히 익혀서 먹으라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야생동물을 생으로 먹일 경우 다양한 병원균에 노출될 수 있고 심하면 사망에 이를 수 있다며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까마귀를 먹을 때는 완전히 가열해서 먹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황당한 것은 이렇게 위험한 까마귀 육회를 전통이기 때문에 존중하고 지켜나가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사의 일부를 살펴보겠습니다. 까마귀회가 전통적인 식문화인지 아닌지에 대한 논의는 차치하고 식문화를 부정하는 것은 아니라는 토대 위에서 이번 소동의 배경에 대해 다음과 같이 생각해본다. 카고시마 등의 닭회나 나가노 등의 곤충식처럼 그 땅의 음식 문화는 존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리스크를 이해하고 먹는 것은 개인의 자유라고 생각합니다만 만약 이것을 음식점에서 판매한다면 완전히 아웃이겠죠. 도쿄신문이 보도해 논란에 휩싸인 까마귀 생식회에 현직 국회의원도 참가했다. 주최자는 앞으로도 계속 먹을 것입니다. 심지어는 까마귀 육회를 먹는 모임이 있고 현직 국회의원도 참석했습니다.
모임에 참석한 의원은 자민당의 코우즈키 의원으로 밝혀졌습니다. 모임에 참석해 식재료가 될 까마귀를 들어보인 모습이 사진으로도 남아있습니다. 까마귀 육회를 즐기는 사람들은 전통이다, 하나의 문화이므로 존중해야 한다 라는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일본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 고래고기일 것입니다. 심지어 일본에서는 고래고기 자판기까지 등장해 세계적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음식들이 논란이 되고 있다고 해도 일본에서 가장 문제되는 음식을 꼽는다면 당연 후쿠시마 식품일 것입니다. 먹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신체의 변화까지 생길 수 있는 위험한 식품입니다. 그런데 중국에도 위험하지는 않지만 많이 먹으면 신체에 변화가 생기는 음식이 있습니다. 중국인들의 국민 간식으로 해바라기 씨를 꼽을 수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꽈즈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꽈즈는 주로 해바라기 씨를 소금과 향신료를 넣어 볶은 것을 말합니다. 중국인들이 이 해바라기 씨를 얼마나 좋아하냐 하면 이렇게 해바라기 씨를 담고 껍질을 버릴 수 있는 아이디어 상품도 나와 있고 언제 어디서나 해바라기 씨를 즐기는 모습을 흔하게 볼 수 있어 중국의 국민 간식이라고 부르기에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모두가 즐기는 간식이기에 바닥에 해바라기 씨 껍질이 버려져 있는 모습 역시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 해바라기 씨가 얼마나 맛있으면 이렇게까지 먹을까 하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한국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중국 악마의 간식이라고 소개하는 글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먹다 보면 맛에 끌려 멈출 수 없게 돼서 악마의 간식이라고까지 부르는 것입니다. 중국의 해바라기 씨는 한국에도 많은 매니아층이 형성되어 있고 어디서나 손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이 먹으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우선 칼로리가 높아서 살찌기 쉽습니다. 해바라기 씨는 백 그램당 육백십일 킬로칼로리로 꽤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해바라기 씨의 단단한 껍질을 벗기기 위해서는 치아를 사용하는데 장기간 많은 양을 섭취하게 되면 치아가 변형되거나 벌어지게 됩니다. 해바라기 씨를 많이 먹고 변형된 치아를 소개하는 사진입니다. 앞니가 상당히 많이 마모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중국 인터넷상에서는 해바라기 씨로 인해 마모된 치아를 소개하는 사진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해바라기 씨를 앞니 사이에 끼워 까게 되면 앞니가 벌어지는 일도 일어납니다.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한 음식이지만 많이 먹으면 이런 치명적인 부작용도 일어나게 됩니다.